예, 오늘 함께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이십이 장 십사 절에서 이십 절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이십이 장 십사 절에서 이십 절 말씀입니다. 여러분과 저와 함께 교독하겠습니다. 때가 이르매 예수께서 사도들과 함께 앉으사 이르시되 내가 고난을 받기 전에 너희와 함께 이 유월절 먹기를 원하고 원하였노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 유월절이 하나님의 나라에서 이루기까지 다시 먹지 아니하리라 하시고, 이에 잔을 받으사 감사기도 하시고 이르시되 이것을 갖다가 너희끼리 나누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가 이제부터 하나님의 나라가 임할 때까지 포도나무에서 난 것을 다시 마시지 아니하리라 하시고, 또 떡을 가져 감사기도 하시고 떼어 그들에게 주시며 이르시되 이것은 너희를 위하여 주는 내 몸이라. 너희가 이를 위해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하시고, 다 같이 읽겠습니다. 저녁 먹은 후에 잔도 그와 같이 하여 이르시되 이 잔은 내 피로 세우는 새 언약이니 곧 너희를 위하여 붓는 것이라. 아멘. 예, 오늘은 누가복음 이십이 장 십사 절에서 이십 절 말씀을 가지고 원하고 원하였노라 라는 말씀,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리나라 엄마들이 이 자녀들과 통화, 통화하면서 제일 먼저 묻는 것들이 뭘까요? 어떤 걸? 예? 그렇죠. <laughs> 맞아요. 밥 먹었니? 우리 어머니도 잘 먹고 잘 사니? 뭐 이런 거를 갖다 늘 묻거든요. 그, 그만큼 엄마들은 늘 자녀들이 밥을 잘 먹고 사는지 이게 굉장히 큰 궁금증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이 우리나라에는 가족을 가리키는 말 중에 식구라는 말이 있어요. 그죠? 그러니까 밥을 한 장소에서 같이 먹고 함께 생활하는 사람들을 가르쳐서 우리는 식구, 가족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예, 한 몇 년 전에 여가부, 여성가족부인가요? 거기서 이제 냈던 캠페인, 가족 캠페인이 뭐였냐면 식구라는 거예요. 식구. 근데 이제 오늘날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이 식구라는 개념이 사라졌어요. 아마 요즘 아이들은 식구 그러면 그걸 가족이라고 생각하지 못할 거예요. 왜요? 가족들이 함께 일주일에 다 같이 모여서 식사하는 시간이 별로 없어요. 그러니까 이 가족이 더 끈끈하고 나눌 수 있는 장이 우리가 하나가, 우리가 가족이다라는 느낌을 받을 수 있는 시간이 별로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아마 이 사람들이 식구라는 말로 해서 가족을 이 함께 살리자 하는 이런 개념에서 이 말로 캠페인을 한 것 같아요.
어, 우리나라 사람들은 그만큼 대대부터 이 같이 먹는 것에 대해서 의미를 많이 뒀어요. 식사를 같이 하는 부분에 대해서. 유대인도 그랬습니다. 유대인들도 아무하고나 식사를 하지 않았어요. 식사는 생명을 나누는 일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자기가 부정하지 않다고 생각하고 우리가 하나의 친구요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 안에서 한 지체다라는 생각을 갖는 사람들하고만 식사를 했습니다. 어, 오늘 본문에 보게 되면 예수님께서 제자들하고 마지막으로 이 땅에서 함께 돌아가시기 전에 식사하시는 장면이 있어요. 바로 우리가 보통 최후의 만찬이라고 얘기되는 그 식사의 자리입니다. 예수님께서 오늘 본문 십오 절에서 사도들에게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이르시되 내가 고난을 받기 전에 너희와 함께 이 유월절 먹기를 원하고 원하였노라. 고난받기 전에 예수님께서, 여기서 고난받기 전이라는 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기 전에라는 의미를 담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께서 자기가 죽을 날을 바로 앞에 두고 나서 내가 고난받기 전에 너희와 함께 유월절 먹기를 원하고 원하였노라 라고 얘기하고 계세요. 죽으시기 전에 사도들과 함께하는 조용한 식사를 꼭 하고 싶으셨다라는 얘기를, 그것을 간절히 원했다라는 말씀을 하고 계세요. 여기에 보게 되면 유월절 먹기를 이라고 표현된 표현이 있는데, 이거는 유월절 식사를 함께 하기를 라는 의미를 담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유월절에 하는 이 특별한 식사의 자리를 의미하는 겁니다. 예수께서 사도들과 유월절 식사를 따로 먹기를 간절히 바라신 이유는 두 가지였어요. 첫 번째는 뭐냐 하면 누구보다 이 아끼신 이 열두 제자들과 마지막으로 마음을 나누고 또한 유언과 같은 당신의 말씀을 이 제자들에게 주고 싶으셨던 거예요. 근데 인간적으로 생각하면 참 예수님이 속이 없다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 왜 그러냐 하면 이 자리에 모여있는 사람 중에서 어떤 사람은 자기를 팔 자가 있고 또 어떤 사람은 세 번 부인하고 저주하면서까지 자기를 부인할 자가 있고 또한 그 나머지는 어때요? 전부 흩어져서 그 고난의 자리에 함께하지 못할 자들이 이 자리에 모여있는 거 아닙니까? 근데 예수님께서는 자기가 당할 이 어려움과 배신과 배반의 문제보다는 이 제자들이 자기가 죽으신 이후에 당하게 될 어려움에 대해서 더 많이 생각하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들과 더 마지막으로 식사를 하고 싶으셨던 겁니다.
두 번째로 예수님께서 이 식사를 간절히 원했던 이유는 뭐냐 하면 이 유월절 식사가 가지고 있는 특별한 의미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유월절 식사는 우리 다 알다시피 출애굽 당시에 있었던 일과 관계되는 겁니다. 어, 이집트에서 이 모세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열 개의 재앙을 내리셨잖아요. 근데 그 마지막 재앙이 바로 이 장자를 죽이는 거잖아요. 그죠? 장자는 그 전체 식구들을 대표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전부 다 죽는다는 개념이 담겨져 있는 게 장자를 죽이는 거거든요. 근데 그때에 이스라엘 사람들은 어린 양을 잡아서 그 피를 문설주, 문 사방에다 바르면 어때요? 죽음의 사자가 거기를 그냥 넘어갔다라고 해서 유월절이에요. 유월이라는 게 넘어갔다는 게 Passover라는 말입니다. 그래서 이 그 사건을 기념하는 절기, 명절이 뭐예요? 그게 바로 유월절이에요. 근데 그 명절 가운데서 아주 중요한 것이 뭐냐? 그게 바로 유월절에 했던 식사였어요. 근데 유월절 때 했던 식사는 어떤 거냐 하면 어린 양을 잡아서 그 고기를 먹고 또한 무교전병, 발효시키지 않은 전병 있죠. 그거 우리가 이따가 이제 성찬식 때 먹게 될 전병인데 그거 하고 더불어서 포도주를 곁들여서 순서에 맞춰서 했던 식사를 이 유월절 식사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근데 이 식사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의도하신 게 있었습니다. 두 가지예요. 첫 번째는 뭐냐 하면 먼저 과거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하신 그 사건을 기억하게 하는 거예요. 기념하게 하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도 기념한다, 기념하라 라는 말이 나오잖아요. 근데 이 기념한다 라는 말은 뭐냐 하면 기억한다라는 말과 같은 의미를 담고 있는 거예요. 기념을 한다라는 것은 과거의 어느 시점에서 뭔가 한 것을 계속해서 기억나게 하는 행위를 가, 가지고 기념한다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유월절 식사는 과거하고 관계돼서 하나님께서 행하신 그 구원을 기억나게 하는 역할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로 이 유월절 식사는 앞으로 하나님께서 이 유월절 식사에 담겨져 있는 구원의 메시지를 온전히 이루실 미래하고 관계돼서 기대하게 하는 식사였어요. 이 어린 양의 피를 바르는 이 일은 뭘 상징하고 있습니까? 앞으로 예수 그리스도, 메시아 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 가운데 오셔서 자기의 몸을 찢기고 피를 흘리심으로써 그의 백성들을 온전히 구원하시는 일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걸 상징하고 예표하는 거예요. 이 유월절 식사는 과거를 기억할 뿐만 아니라 앞으로 오셔서 그 구원을 이루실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면서 하게 하신 식사가 그게 바로 유월절 식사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유월절 식사는 두 가지 목적이에요. 과거를 기억하고 미래를 기대하게 하는 거예요.
그 식사 안에 기억과 기대라는 이 두 가지가 함께 하고 있는 거예요. 오늘 본문 십사 절을 보게 되면 때가 이르매라는 말이 나와요. 여기에 나오는 때가 이르매라는 말씀은 뭐냐 하면, 이 때라는 것은 그냥 단순한 때가 아니라 어떤 때냐 하면 하나님께서 메시아를 보내셔서 그들을 구원하시겠다라고 약속하신 때를 의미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 구원을 이루시는 때를 얘기하는 거예요. 십자가 사건이죠. 그래서 그 때가 이르렀다라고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백성들은 이제 더 이상 유월절 식사를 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유월절 식사를 하지 않잖아요. 그죠? 근데 이제는 예수가 십자가에 찢기신 몸과 흘리신 피를 기념하는 식사를 우리가 합니다. 그게 뭐예요? 그게 우리가 오늘 하게 될 성찬식이에요. 성찬식은 유월절처럼 과거에 이루신 하나님의 구원을 기억하게 하고 앞으로 이루실 구원을 뭐예요? 기대하게 하는 역, 이, 이 역할을 하는 거예요. 과거에 있는 것은 뭡니까? 유월절은 출애굽 사건과 관계된 구원의 사건이라고 한다면 성찬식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피를 흘리시고 우리를 구원하시는 그 사건을 기억나게 하고 기념하는 거예요. 두 번째는 또 뭐예요? 우리가 이미 하나님 앞에서 구원을 받은 자이지만, 그렇지만 우리의 구원이 아직 온전하지가 못해요. 그죠? 우리가 여전히 하나님 앞에서 죄를 짓기도 하고 또 하나님과 멀리 떨어질 때도 있고 또 이 세상이 하나님의 통치로 충만하지가 않잖아요. 여전히 사람들은 하나님을 믿지 않고 자기가 원하는 대로 살고 있잖아요. 근데 그 모든 것들이 우주적으로 새로워지는 때, 그때를 소망하고 먹는 식사, 그게 뭐예요? 그게 성찬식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본문 이 십육 절과 십팔 절에서 예수님께서 미래의 어느 시점을 바라보면서 이 식사를 얘기하고 계시다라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십육 절과 십팔 절이 있는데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 십육 절입니다. 내가 너에게 이르노니 이 유월절이 하나님의 나라에 이루기, 하나님 나라에서 이루기까지 다시 먹지 아니하리라 하시고, 십팔 절입니다. 내가 너에게 이르노니 내가 이제부터 하나님의 나라가 임할 때까지 포도나무에서 난 것을 다시 마시지 아니하리라 하시고. 뭔가 미래에 뭔가 이루어질 그때를 예수님께서 얘기하고 있다는 걸 우리가 느낄 수 있잖아요. 그죠? 하나님의 나라는 이미 임했습니다.
예수께서 처음 이 땅에 오셔서 선포하신 말씀이 뭐였습니까? 때가 참에, 때가 차서 뭐 했다고요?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웠다라고 얘기하셨어요. 그리고 자기가 귀신을 쫓아내시면서 내가 성령을 따라 이 일을 행하였으면 이미 너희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였다라고 얘기하셨어요. 그죠? 여러분과 제가 하나님의 구원을 받은 자죠. 또한 하나님의 통치와 하나님의 다스림 가운데 살아가고 있죠. 그럼 뭐예요? 우리가 이미 하나님의 나라 안에 있는 거죠. 하나님의 나라는 죽어서 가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나라는 우리가 이 땅에서 하나님을 믿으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가지고 오신 그 통치 안에서 살아가고 있으면 이미 뭐예요? 하나님 나라 안에 우리가 있는 거예요. 근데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그 하나님의 나라가 온전히 이루어진 것이 아니잖아요. 그죠? 우리는 그래서 끊임없이 온전하게 이루어질 하나님의 나라, 그분의 통치와 그분의 뜻이 온전히 이루어지는 그 새하늘과 새 땅, 그 때를 소망하며 살아가요. 그것이 바로 어디에? 이 식사 안에 오롯이 들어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요한계시록 십구 장 육 절과 팔 절 사이를 보게 되면 하나님께서 이루실 그 하나님의 나라, 그 충만해진 하나님의 통치가 이루어진 그 구원이 완성된 때를 뭐로 표현하냐면 혼인잔치, 아주 거창한 식사로 표현을 해요. 제가 한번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요한계시록 십구 장 육 절에서 팔 절 말씀입니다. 우리 같이 시작. 또 내가 들으니 허다한 무리의 음성과도 같고 많은 물소리와도 같고 큰 우레소리와도 같은 소리로 이르되 할렐루야, 주 우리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가 통치하시도다. 우리가 즐거워하고 크게 기뻐하며 그에게 영광을 돌리세. 어린 양의 혼인기약이 이르렀고 그의 아내가 자신을 준비하였으므로 그에게 빛나고 깨끗한 세마포 옷을 입도록 허락하셨으니 이 세마포 옷은 성도들의 옳은 행실이로다 하더라. 보세요. 구약의 성도들은 출애굽 사건에서 이루어진 일을 기억하고 또한 앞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서 이루어질 그 구원을 바라면서 유월절 식사를 했어요. 지금 신약의 성도인 십자가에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구원을 이루신 그 이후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는 뭐예요? 성만찬, 이 성찬식을 통해서 뭐예요? 이 식사를 통해서 과거에 십자가에서 이루신 하나님의 구원하심을 기억하고 기념하고 또한 앞으로 새하늘과 새 땅 하나님의 나라가 온전히 이루어진 때에 이루어질 하나님과 만나서 함께할 그 거룩한 식사, 그 큰 잔치에서 먹을 식사를 기대하며 뭐 하는 거예요? 성찬식을 하는 거예요.
우리가 하게 될 성찬식 안에는 뭐가 있어요? 기억과 기대가 있는 거예요. 이 성찬식을 할 때마다 이루신 그 구원을 기억하고 또한 이루실 구원을 기대하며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거예요. 그게 성찬식의 의미입니다. 그 기대와 기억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성찬식에 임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 우리가 감사하는 삶을 산다라는 것은 뭔가를 기억하고 기대하며 사는 거예요. 과거에 나를 위하여 하신 주님의 놀라운 일들을 까먹지 않는 거예요. 또한 그로 인해서 내가 과거에 하나님께서 내 인생 안에서 이루신 그 하나님의 은혜와 구원을 기억하는 그것이 현재의 고난과 힘든 일 가운데서 낙심한 마음을 견디게 하고 또 앞으로 하나님께서 이루실 그 구원을 뭐하게 하는 거예요? 기대하게 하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는 어떻습니까? 참 일찍 잃어버려요. 잊어먹는 게 너무 쉽게 이루어져요. 때로는요, 어느 때가 있냐면 너무나도 간절히 하나님 앞에서 기도하고 바랬던 일이 성취됐어요. 이루어졌어요. 그 너무 감사한데 그 순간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감사합니다라는 기도 한마디가 하는 것도 까먹을 때가 있어요. 그렇게 간절히 하나님 앞에 바라고 그것이 이루어지길 바랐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이 이루어지는 그 순간 기뻐하면서 하나님을 떠올리지 못할 때가 있는 것이 우리라는 거예요. 여러분, 요단강을 건넌 이후에 이스라엘 백성에게 하나님께서 이렇게 명령하셨습니다. 그 강 중앙에서 돌 열두 개를 취해가지고 그 강을 건넌 이후에 길갈에다가 그 돌을 세우라 라고 얘기했어요. 그리고 너희를 구원하신 하나님을 기념하라. 신앙은 하나님 앞에서 내 인생에서 이루신 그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를 기억하고 기념하고 감사하고 또한 앞으로 이루실, 이루실 일을 기대하며 사는 거예요. 그게 신앙입니다. 우리 안에 감사가 없으면 하나님 앞에서 기억하는 게 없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서 기억하는 게 없으면 기대하는 것도 있을 수가 없어요. 하나님께서 이루신 일과 또한 이루실 일을 기억하고 기대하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이 마음을 가지고 성찬 예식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